시간 기간인데 공부 안 하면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되나요? 했는데 뭘 어떻게 합니까? 공부 안 하면 한번, 저 공부를 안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공부 꼭 해야 됩니까? 공부 정말 내가 입시 모르겠다. 나 진짜 입시랑 안 맞는다. 나 중간 기말고사 그냥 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요, 다른 공부하세요. 아까 그래도 전화 주신 후배님은 자기의 그 특성을 그래도 잘 알고 계신 분이세요. 왜냐면 자기가 뭐 분석하는 거 좋아했고 이미 뭐 전공책 아직 전공 수업 듣지도 않는데 뭐 자료구조 이전, 자료구조 이전 거 찾아가면서 어 이런 거 내가 맞다. 그래서 나는 이쪽 분야로 가는 게 좋겠다라고 뭐 했다는 거는 나에 대한 어떤 고민을 그래도 꽤나 많이 해보신 분이거든요. 그 어째 지금 시험 공부는 안 할 수 있겠지만 인생에서 어떤 공부든 하긴 해야 됩니다. 대학을 안 갈 수는 있지만 공부를 안 할 수는 없어요. 십 일 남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일단 이거 끄라고 <laughs> 나가세요. 시험 범위, 어, 시험 범위는 지금 다 나왔죠? 일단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모든 자료부터 찾으세요. 교과서, 뭐 수업 시간 했던 모든 것들 있잖아요. 유인물, 뭐 보충교재. 내 필기 잘 안 해놨다고 하면은 공부 잘한 친구한테 무슨 뇌물을 먹이든 뭘 막 닦아주든 뭘 업어주든 해가지고 무조건 노트를 빌리세요. 그게 지금 제일 중요하다. 하루 전날 되면은 못 빌려요. 하루 전날 되면 누가 빌려줍니까? 지금 당장 내가 봐야 되는데. 여러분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. 지금 한시라도 빨리 지금 당장 전화하세요. 필기 잘한 친구한테 야, 나 좀 내일 예약해 놓는다고. 내가 딱 진짜 많은 시간도 아니고 내가 복사할 시간만 딱 달라고. 이거 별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거야. 그 필기 열심히 하고 공부 잘한 친구들이 그 노트를 지금 확보하는 거 정말 일빠따로 해야 돼요. 훔치긴 무슨 노트를 훔치면 안 됩니다. 그런 여러분들 절도하시면 안 돼요. 여러분 이거 제가 지금 별거, 이 자체는 공부가 아니라고 생각되죠. 근데 공부할 때 너무나도 중요한 거기 때문에, 아니 내가 지금 노트 필기 하나도 안 했어. 근데 이 상태에서 그냥 무작정 공부를 시작하면은 효율적인 공부를 할 수가 없겠죠. 그 친구가 필기 잘한 거 보면은 선생님 뭐 중요하다고 했는지 적, 적어져 있고, 그리고 빠짐없이 여기 있거든요. 무슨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세요. 정말 이거는 말 그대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세요. 보세요. 영석공신도 노트 필기는 가장 현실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어떻게 해서든지 정말 무슨 뭐 훔치거나 이런 건 안 되겠지만 무슨 방법을 써서라도 꼭 해야 됩니다. 아시겠죠?
빌려주는 사람은 힘들어요. 아, 그쵸. 빌려주는 사람 힘든데, 그쵸. 빌리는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데, 근데 당장 수업 시간 내가 안 했으면 이거 어쩔 수 없잖아요. 고삼인데 똑같아요. 재수하고 난 다음에 또 삼수하고 정말 힘들죠. 망한 거죠. 님 방기야 선배 홍준기 닮았나요? 물자를 지었습니다, 여러분.